고양이 소리를 내봐. 같이 냐냐냐냐냐. 너한테 애교 부려. 같이 냐냐냐냐냐. 내 심장은 쿵쿵쿵 너의 미소에 빠져. 사랑한다고 해줘 냐냐냐.
매일 나를 꼭 안아줘. 둘이 있는 시간 소중해 냐냐. 내겐 너뿐이야. 네가 더 잘할 거야. 넌 내 이야기 속 주인공.
나른해 마치 고양이처럼 기분 안 좋을 때면 막 화도 내. 너의 다정함에 내 마음 사르르 녹아. 너의 고양이가 될래 냐냐냐.
고양이 소리 내봐. 같이 냐냐냐냐냐. 너한테 애교 부려. 같이 냐냐냐냐냐. 내 심장은 쿵쿵쿵 너의 미소에 빠져. 사랑한다고 해줘 냐냐냐.
고양이 소리 내봐. 같이 냐냐냐냐냐. 너의 외투를 걸치고 너의 향기 맡을래. 너의 고양이 될래. 너의 품에 잠들래. 사랑.
저 고양이 말하죠. 고양이! 고양이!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 그것은, 아, 참, 고양이가 자꾸 들어와. 고양이! 거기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오셔야 돼. 얼씨구. 누워버리네. 그것을 월세도 안 내고 맨날 누워갖고 나오세요. 고양이.